부산문화회관 노조 지회장이 지난달 기간제 인턴을 술자리에서 폭행했다는 신고가 접수됐는데요. 하지만 직장 내 괴롭힘 조사는 신고 한 달이 지난 뒤에야 이뤄졌습니다. 조민희 기자입니다.
부산시 산하 공공기관인 부산문화회관 회식자리. 한 남성이 땅바닥을 가리키더니 갑자기 신발을 벗어 치켜듭니다. 그리고 맞은편에서 연신 고개를 숙이던 남성의 머리를 신발로 밀칩니다. 신발을 휘두른 이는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부산문화회관 지회장이고 신발로 맞았다는 남성은 이십 대 인턴입니다. 이 남성은 한 시간 정도 뒤엔 식당 밖에서 담뱃갑으로 인턴의 손과 머리를 치고 목덜미를 잡고 손바닥으로 머리를 내려치기도 했습니다.
속이 죽음이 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 너무 아팠습니다. 좀 신고해. 알겠다. 신고해.
인턴은 지난달 이십 일 술자리에서 폭행과 모욕을 당했다며 부산문화회관 노조 지회장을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했습니다. 그런데 부산문화회관 측은 규정상 삼십 일 안에 조사를 끝내야 하지만 신고 한 달여 뒤인 지난 이십사 일 노조 지회장을 불러 조사했습니다. 문화회관 측은 추가로 살펴볼 내용이 있어 조사가 한 차례 연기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지회장은 사건에 대해 술자리에서 통상 남자들끼리 하는 스킨십이라고 해명했습니다. 회관 측이 조사에 들어간 가운데 경찰은 특수폭행 혐의로 노조 지회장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MBC 뉴스 조민희입니다.